이어지는 주요 기업들의 소식들, 실적과 시장 전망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기업은 멧세라입니다. 멧세라는 십일월 이십칠일 분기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주당순이익은 칠십이 센트의 손실, 매출액은 영 달러를 예상하는데요. 멧세라는 비만 치료제 분야에서 월 일 회 주사형과 경구용 펩타이드 치료제 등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는 임상단계 바이오텍입니다. 경구용 치료제와 주사형 치료제의 상업화 준비가 가속화되고 있으며 위탁 생산 및 제조공정 확보도 언급된 바 있는데요. 최근 임상에서 긍정적 발표에 이어 시장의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랐으며 재무 여건도 비교적 탄탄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다만 관련 시장에서 경쟁이 치열하다는 점과 멧세라는 아직 상업화가 되지 않은 상태이므로 기대감의 영역이라는 점도 고려해야겠습니다. 멧세라는 전문 의약품 업종으로 동종업계 기업으로는 일라이릴리, 존슨앤존슨, 노바티스, 아스트라제네카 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요 기업들의 실적과 시장 전망 살펴봤는데요. 계속해서 시장 흐름 주의 깊게 살펴보시죠.